책 읽어주는 나무. 안녕하세요. BTN 불교 라디오 책 읽어주는 나무입니다. 오늘도 책을 열고 시작하네요. 책을 읽는 저는 힐링스토리의 나무입니다. 해인사 고승 보광대선사께서 쓰신 큰 스님의 마음 공부라는 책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14번째 시간, 인연의 고리가 풀리는 삶부터 같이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연의 고리가 풀리는 삶. 당나귀는 성정이 거칠고 제멋대로라 회초리로 다루기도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당나귀가 좋아하는 당근을 긴 막대기 끝에 매달아 당나귀 입에 닿을 듯 말 듯 늘어뜨린 채 다녔습니다. 주인이 당근 방향을 조절하면서 당나귀를 목적지까지 쉽게 몰고 갈 수 있었지요. 부처님께서 쓰신 방편도 마찬가지입니다. 길을 벗어나면 구렁텅이에 빠진다고 아무리 회초리를 휘둘러도 당나귀 같은 중생은 말을 듣지 않습니다. 탐욕과 분노와 어리석음에 눈이 멀어 부처님이 아무리 타이르고 경고해도 곧 닥칠 재앙을 보지 못하고 정도를 벗어나지요.
그래서 부처님은 중생을 해탈과 열반이라는 목적지까지 무사히 데려가려고 방편을 씁니다. 탐욕과 어리석음으로 가득 찬 중생은 진실을 이야기해 주어도 믿지 않을 뿐더러 진실을 밝혀준 선각자를 바보 취급하거나 정신 나간 사람 대하듯 합니다. 스스로는 손익을 분명히 따져 영리하게 행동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탐욕에 눈이 멀어 넓은 안목으로 보지 못합니다. 부처님이 성도하시고 교법을 널리 폈었을 때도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았고 불법을 비방했습니다. 이런 글이 있습니다. 상급의 선비는 도에 관해 들으면 부지런히 그것을 실천한다. 중급의 선비는 도에 관해 들으면 어떤 때는 인정하기도 하고 때로는 무시하기도 한다. 그러나 하급의 선비는 도에 관해 들으면 크게 비웃는다. 노자 동이편. 중생은 자기 머릿속에 들어있는 생각과 어긋나면 좀처럼 받아들이려 하지 않습니다. 자기 생각을 정당화하기 위해 남을 무시하고 비웃습니다. 마찬가지로 부처님의 말씀도 믿지 않습니다. 진실을 믿지 않고 자기가 지은 업대로 움직입니다. 관성의 법칙과 같습니다. 질량을 가진 물체에 힘을 가해 속도가 붙게 되면 그것을 제지하는 힘이 없는 한 진행 방향과 속도는 변하지 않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중생이 익힌 업도 이와 같습니다. 스스로 제지하든 타인이 제지하든 환경이나 윤리도덕이 제지하든 제지하지 않으면 익힌 습관대로만 행동합니다. 그러나 불법과 진리는 산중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가르침대로 일상생활에서 탐욕과 어리석음을 멀리하고 인연의 결박을 풀려고 나날이 애쓴다면 그것이 곧 불법입니다.
살아가는 모습 하나하나를 제대로 보면 불법이고 잘못 보면 세속법이 됩니다. 세상을 탓하거나 남을 원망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스스로 부딪혀오는 인연을 잘 관찰해서 업의 고리를 풀어나가는 사람에게는 세속의 법이 그대로 불법입니다. 하지만 이익과 손해에 따라 사랑과 미움만 쌓아간다면 영원히 윤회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경전에서도 스스로 갈고 닦아 자신을 제도하지 않는다면 천불이 출현하셔도 구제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인연의 고리가 풀리는 삶을 살도록 정진해야 합니다. 업보의 그물. 사람이 살아간다는 것은 그물 안에 갇힌 물고기 신세나 마찬가지입니다. 저인망 어선으로 그물을 끌어올리면 그 안에는 온갖 물고기가 다 들어있지요. 현명하고 용기 있는 물고기라면 그물을 찢기거나 뛰어넘으려 하겠지만 그물에 걸려 수면 위로 올라와 다 같이 죽게 될 위급한 순간에도 큰 놈들은 작은 놈들을 잡아먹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어떤 놈들은 갑판에 올라와서까지도 입에 문 것을 놓지 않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숨이 떨어지는 순간까지도 손에 쥔 것을 놓지 못하지요. 중생은 무명이라는 술에 취해 중심을 잡지 못하고 이리저리 흔들립니다. 술에 취한 사람이 환영을 쫓다 밭고랑에 처박히듯 중생은 탐욕을 쫓아 치달리다 인생길에서 미끄러져 번뇌망상에 처박힙니다. 아무리 재주가 뛰어나고 똑똑하다 해도 별 수 없어요. 욕망과 어리석음에 취하면 중심을 잃게 됩니다. 씨름에서는 간혹 체구도 작고 힘도 없어 보이는 사람이 덩치도 크고 힘도 센 사람을 넘어뜨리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중심을 잃어버리면 어린아이가 밀어도 넘어갑니다. 자기 중심이 잡혀있는 사람에게는 어떤 험한 파도가 밀려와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두려울 것도 없고 근심 걱정할 일도 없습니다. 누가 칭찬한다고 들뜨지 않고 헐뜯는다고 원망하지도 않습니다. 이익을 얻었다고 크게 기뻐하지도 않고 손해를 보았다고 상심하지도 않습니다. 중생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윤회의 그물에 갇혀 있습니다. 불타고 있어 곧 무너질 집에 갇혀 있는 신세이지요. 그럼에도 장난감 놀이에 빠져 넋이 나간 아이들처럼 불타는 집에서 빠져나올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보잘것없는 세상살이에 끌려다니지만 말고 눈을 돌려 진리를 보고 배워 깨달아야 합니다. 먹고 사는 것에만 골몰하는 것은 절벽에서 줄에 매달린 채 안간힘을 쓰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손에 쥐고 있는 것을 놓아버리면 죽을 것 같겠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일평생 노력하는 까닭도 따지고 보면 하루 밥 세 끼 해결하기 위한 것에 불과합니다. 겨우 밥 세 끼 해결하면 그만인 삶에서 뭐가 그리도 부족한 것이 많은지 온갖 근심 걱정에 날이 새는 줄 모를 지경입니다. 부귀와 권력과 명예도 무상합니다. 한순간에 물거품처럼 사라집니다. 정말로 귀하게 여겨야 하는 것은 따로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두 챕터 같이 낭독해 봤는데요. 오늘 아까 전에 처음에 읽었던 것 중에서 한번 되짚어 보겠습니다. 중요한 부분을요. 인연의 고리가 풀리는 삶에서는요, 스스로 부딪혀오는 인연을 잘 관찰해서 업의 고리를 풀어나가는 사람에게는 세속의 법이 그대로 불법입니다. 이 구절과 스스로는 손익을 분명히 따져 영리하게 행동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탐욕의 눈이 멀어 넓은 안목으로 보지 못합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수행을 잘해서 명상 수행이든 참선 수행이든 둘이 다르지 않고 똑같습니다. 사마타와 위빠사나도 동전의 양면처럼 그와 꼭 같습니다. 명상 따로 있고 참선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원론과 본질은 괴로움에서 벗어나서 행복으로 이르는 길입니다. 그래서 대자유와 영원한 행복, 무한한 생명을 있는 그 자체로 바라보고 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 각자 개개인이 직접 수행을 해야지만 그것이 이루어지고 그 진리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 깨닫는다는 것도 아무리 그 어떠한 불보살님이나 어떠한 큰 스님들이 좋은 법문을 하신다고 해서 내가 곧 수행을 하지 않는다면 결코 괴로움에서 벗어나기는 힘들 것입니다. 아울러 이해만 한다는 것이 아니라 이해를 뛰어넘어 내가 체험으로 무상고무아를 본인이 직접 체득하고 그리고 그것을 점검하는 것이야말로 불법을 잘 실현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BTN 불교 라디오 책 읽어주는 나무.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들의 진심 어린 후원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방송이 될 수 있도록 따뜻한 인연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방송을 들은 소감은 언제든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힐링스토리 나무였습니다.